447장 찬송하겠습니다. 447장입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가소서. 주 나와 함께 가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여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안팎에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갈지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아멘. 예레미야 27장 12절에서 15절입니다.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시리라. 어찌하여 당신과 당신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지 아니하는 나라에 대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 하나이까? 그러므로 당신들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예언함이니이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니 내가 너희를 몰아내리니 너희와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멸망하리라. 아멘. 자, 오늘 제목이 항복하라로 되어 있습니다. 항복하라는 말씀은 나오지 않지만 내용은 빨리 항복하는 것이 사는 길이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그대로 전파합니다. 그런데 가짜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가짜들은 편안하다, 걱정하지 마라 라고 거짓을 예언합니다. 14절에 그렇게 되어 있죠. 바벨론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예언함이니이다. 그래서 거짓 예언, 가짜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레미야를 읽으면서 계속 나오는 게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했다라는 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가짜들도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하고 외치지만 가짜와 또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의 태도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이는 귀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바벨론에 항복하고 그들 앞에 결국은 무릎 꿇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이 바벨론에 항복하는 것, 이게 옳은 일일까요? 이것은 사실은 바벨론에 항복하는 게 아니라 이제라도 하나님 앞에 항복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동안 버팅기고 자기들의 방식대로 살아보려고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징벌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또 버팅기는 거예요. 다른 나라에다 도움을 청하고 이집트로 찾아가고, 이게 이스라엘의 가장 불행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도 그 부분을 많이 책망을 했습니다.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 하나님께서 반드시 징벌할 것이다. 도움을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데 그동안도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을 붙들고 매달려서 하나님이 징벌하시는데, 그런데 또 이집트로 가는 거예요. 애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몹시 진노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선지자는 분명하게 말씀하는 거예요. 사는 길이 있다. 12절에 그리하면 살 것이다 라는 말씀. 어떻게 하면 살아요? 자, 이 모든 말씀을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시리라 그랬어요. 그리하면, 앞에 있는 것이 조건절이잖아요. 뒤에 종속절로 나오는 거예요. 사는 길이 뭐냐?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매세요. 힘들어도. 이게 사는 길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이제 기한까지 정해서 바벨론에 의해서 징벌을 받게 했어요. 지금 징벌 받아야 될 때에 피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그동안 충분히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했으니 이제 하나님이 바벨론을 들어서 당신들을 징벌하는 것을 그냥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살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길은 내 생각을 가지고 고집 피우는 것이 사는 길이 결코 아닙니다. 내 생각만 가지고 내 주장 가지고 고집을 피면 고집을 피는 만큼 힘듭니다. 하나님 앞에 버티는 것만큼 나의 힘은 소진될 수밖에 없고, 그렇다고 하나님이 뜻을 꺾지 않습니다. 그러니 힘은 힘대로 빼고, 그리고 하나님의 징벌은 징벌대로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징벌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뜻들을 제대로 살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하라고 하는 것일까? 하지 말라는 것일까? 여러분, 일반적인 모든 하나님의 뜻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대로 살면 괜찮은데, 성경이 이렇게 말하지만 당장은 이게 훨씬 좋을 것 같아서 이 고집을 피며 갈 수 있어요. 말씀을 알지만 말씀대로 살아가려니까 손해볼 것 같아서 말씀이 아닌 것에 매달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고집을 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죽는 길이고 손해보는 길이고 시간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확실하게 나오면 바로 손을 들어야 돼요. 우리가 때때로 기도를 해봐야지 그럴 수 있어요. 기도할 필요도 없는 게 있어요. 목회자로서 성도들에게 권면할 때가 있어요. 근데 어떤 것은 제가 권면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게 있어요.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그것은 성도들이 그냥 선택의 문제예요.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한 자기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그런데 확실하게 선과 악인 경우, 즉 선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악은 하나님의 말씀대로가 아닐 때, 그때도 권면을 하면 기도해 보겠습니다 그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건 기도할 일이 아니에요. 기도해 보겠습니다라는 말은 뭐예요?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기도도 안 합니다.
기도해 보겠습니다. 그러고 기도 안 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주신 말씀은 기도할 필요도 없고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가장 내게 이익이 되는 것은 빠르게 선택하고 빠르게 그 길을 따르는 거예요. 그러면 살 것이다. 여러분, 바벨론에 항복하는 게 이게 굴욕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항복 이전에 이미 하나님 버리고 바알에게, 우상에게 항복한 자들이에요. 우상에게 손을 들고 기도하는 자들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징벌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바벨론에 손을 들고, 그리고 하나님이 70년 동안 그들이 그런 훈련과 연단의 시간을 가져야 된다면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옳은 일이고 손해를 덜 보는 일입니다. 다니엘을 비롯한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같은 사람들은 이걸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에 가서 그들 속에서 영향을 미치는 자들이 되잖아요. 그래서 다니엘의 하나님, 이 하나님을 바벨론 왕도 그리고 파사 왕도 찬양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중요한 태도, 하나님의 불변의 뜻이라면 빨리 항복하셔야 됩니다. 징벌이라 할지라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바벨론 왕의 멍에를 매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안 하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는 길이 12절에 나오고 13절엔 죽을 길이에요. 살고 싶냐 죽고 싶냐, 사는 길을 선택하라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여러분, 하나님이 맡기신 어린아이들, 자녀들의 경우는 부모님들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야, 너 살려고 그러니 죽으려고 그러니. 너무나도 명확한데 자녀들의 가치관과 입장에서는요, 죽을 길인데 선택하고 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근데 우리가 자녀들을 보면서 답답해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답답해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못할 수 있어요. 계속 기도해 보겠다고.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주신 것은 기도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따르면 되는 거예요. 내가 볼 때 안 될 것 같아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실 때 빵을 떼서 나눠줘라. 이걸 어떻게 나눠줘요? 그런데 하라니까 하는 거예요. 하는데 되는 거예요. 신약에서도 그렇고 구약에서도 그렇고, 먼저 나에게 달라라는 엘리야 선지자 앞에 사르밧에 살고 있던 과부는 그 마지막 빵을 그냥 드리는 거예요.
말씀 앞에 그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이게 항복이에요. 손을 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드리고 나는 죽겠다 생각했는데 사는 거예요. 내가 이거 안 주고 살아야지, 이거라도 있어야 살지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그것 때문에 죽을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 길, 죽을 길을 분명하게 12절과 13절이 대조해 주고 있어요. 12절은 바벨론과 그 백성들을 섬기소서, 그러면 살 것입니다. 13절, 버팅기면서 자기 고집대로 하면 죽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항상 이 두 길이 열려 있어요. 어느 쪽 선택하시겠습니까? 내가 선택하는 것은 내 책임이에요. 그래서 나는 내가 볼 때 객관적으로 괜찮다, 또 세상 사람들이 많이 그쪽을 선택한다, 그래서 갈 수 있지만 그 길이 죽을 길일 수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뜻대로 쫓아가는 자들은 수가 적습니다. 소수입니다. 그러나 그 소수가 가는 길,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이라면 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들로 하여금 선택을 어렵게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항복하지 못하게 하는 그 가짜들이 있었던 거예요. 15절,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나 그랬어요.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엔 거짓이 있습니다. 근데 거짓의 특징이 뭐예요? 진짜 같아요. 가짜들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진짜 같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진짜보다도 더 진짜 같을 수 있어요. 얼마나 여러분 모조품들이 많습니까? 꽃도 요즘은 그 조화가 너무너무 기술이 발달해가지고 때로는 여러분 조화인지 생화인지 분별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우리가 여러분 가짜들 앞에서 가짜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분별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말씀을 묵상하고 듣고 우리 안에 그 말씀이 축적이 되어지고, 그래서 우리에게 들어오는 모든 정보들을 말씀을 통해서 필터링하고 걸러내고, 그리고 옳고 그름, 그리고 내가 받아들여야 될 것인가 거부해야 될 것인가를 결정할 수 있는 힘이 우리 안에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지 않았는데도 보낸 것처럼 행세하며 가짜들이 이스라엘을 왜곡시키고 잘못된 길로 가게 만들고 결국은 멸망의 길로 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도 가짜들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가짜에게 끌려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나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제 경험에 의하면 다 무너져도 저 사람만은 안 무너질 거야. 근데 그 사람이 무너지더라고요.
다 가도 그 사람은 안 갈 거야 싶은 사람이 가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우리가 약한 존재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겸손해야 돼요. 말씀 앞에 엎드려야 돼요. 끊임없이 말씀을 묵상하고 선택해야 될 상황에서 여러분 이미 내게 주어진 복을 잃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보냄을 받지 않았는데도 보냄받은 자처럼 행세하는 가짜들이 있습니다. 가짜들은 언젠가 반드시 멸망합니다. 가짜들은 언젠가 반드시 그 실체가 드러날 날이 옵니다. 그래서 우리도 가짜 믿음 갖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 믿음, 진짜 하나님 앞에서의 충성, 진심이 담긴 헌신, 이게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열심히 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 없이 살아가면 반드시 드러날 날이 옵니다. 자, 오늘 다시 한번 결론적으로 말씀 묵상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손 드십시오. 항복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냥 손 들고 마는 거예요. 손을 드는 것은 항복이에요. 내 손에 빈손입니다. 내 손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손을 드는 것입니다. 모세가 아말렉과 여호수아를 앞장 세워서 싸우고 있는 이스라엘 군대의 싸움 앞에서 출애굽기 17장 손을 들잖아요. 산 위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에게 밀리는 상황이 됐을 때 그 손을 붙들어준 옆에 충실한 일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론과 훌의 그 섬김이 모세의 손이 내려오지 않게 했어요. 손을 드는 것은 힘들어도 내 손으로 안 됩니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옵소서라는 고백이 되는 거예요. 빨리 항복하는 것, 가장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릴 수 있는 길이 유일한 길이다. 이거 기억하십시오. 아침마다 우리가 와서 기도하는 건 뭐예요? 항복선언이에요. 항복선언. 하나님 앞에서 항복하는 거예요. 더 이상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해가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보는 겁니다. 매일 손을 들고 항복하면 매일 하나님께서 내 손 붙잡아 주시고 나를 대신해서 일해 주실 것입니다. 고집 피지 않도록 빨리 내려놔야 될 때 내려놓을 수 있는, 겪어야 되는 일이라면 기꺼이 수납하면서 겪는 거예요. 사실 살아가다 보면 하고 싶지 않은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제가 철칙으로 삼고 있는 것은 하고 싶지 않아도 해야 될 일은 빨리 하자 라는 것이었습니다. 요즘처럼 뭐 집에 가서 심방하는 일이 거의 없잖아요. 요즘은. 초기에 제가 산정현교회 왔을 때 30년 전에는 뭐 집집마다 심방 다니면서 얼마나 먹었는지 몰라요. 생전 처음 먹어보는 것들도 있었습니다. 먹기도 굉장히 불편하고 이거 먹을 수 있을까 싶은데 때로는 개구리도 주고 막 그래서 이걸 어떻게 먹지 싶었어요. 근데 이거 그래도 먹고 지나가야 되잖아요. 그럴 때 빨리 먹어버려요. 빨리 먹어버리니까 잘못된 신호를 주더라고요. 아, 목사님 이거 좋아하시는구나. 또 싸주시더라고요. 하기 싫은 건 빨리 해버리자. 하기 싫은데 꼭 해야 되는 일. 미루면 미루는 만큼 힘들어요. 이거 반드시 해야 되는데 아이고 다음 달에 하지. 그때까지 힘들어요. 해야 될 일이고 하지 않고 피할 수 없다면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라면 빨리 손 드십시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으니까 빨리 손 들면 빨리 행복해집니다. 빨리 무릎 꿇으면 빨리 길이 열립니다. 항복하라는데 버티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터지고 깨지고 결국은 무너질 나라가 더 많이 손상을 입고 끝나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이 와가지고 완전히 무너뜨리는 거예요. 하나도 남기지 않고. 차라리 처음부터 그냥 갔으면 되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손을 드는 우리들의 삶, 하나님이 내 손 잡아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뿌리치면 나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건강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갑시다. 해야 될 일이라면 지금 하십시오. 오늘 하십시오. 빨리 손 드십시오. 빨리 행복해집니다. 김현수 집사님 감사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앞에 나왔습니다. 이 아침 손을 들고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우리 약한 손 하나님께서 잡아주시옵소서. 내려놔야 될 거라면 빨리 내려놓고, 손을 들어야 될 일이라면 빨리 손을 들게 하옵소서. 버티고 고집피다가 손해만 더 보는 불행한 우리들 되지 않게 하옵소서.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 앞에 손을 드는 성도들 하나님이 꽉 잡아주시옵소서. 그 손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기게 하옵소서. 견디게 하옵소서.
현재 주어진 상황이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을 꽉 붙들고 내 손을 내려놨더니 하나님께서 바꿔주시고 열어주시고 생각도 못했던 놀라운 은혜들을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자리를 잘 지켜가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하나님의 뜻 앞에 망설이지 않고 결단하게 하옵소서. 해야 될 일이라면 지금 할 수 있는 건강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지고 기도하면서 오늘도 앞길이 활짝 열리게 하시고 장애물을 뛰어넘게 하시고 하나님의 교회도 해야 될 귀한 일들 감당하는 데 어려움 없도록 헌신될 일꾼도 많아지고 필요한 물질도 넉넉하게 주시고 저 북녘 땅을 그리고 세계 곳곳에 섬기는 곳마다 우리가 손을 대는 곳마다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앞길이 활짝 열리게 하시고 자녀들이 상급이요 면류관 되게 하시고 흩어져 있는 성도들, 군에 가 있는 우리 자녀들, 태중에 주신 생명들 품어 주시옵소서. 너무나도 힘들고 지치고 외롭고 병들고 답답한 성도들에게 주의 위로와 치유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들고 승리하도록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길을 걸을 때나 차량 운행할 때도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에 드리진 손길 복되게 하시고 감사할 일이 더욱 많아지고 기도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를 기대하며 엎드린 그 자세를 보시고 더 큰 감사가 넘쳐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복된 아침 여시기 바랍니다.